자, 이제 문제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 A는 0,3이고요. B가 마이너스 5,0, C가 4,0이네요. 그죠? 괜찮니? 자, 그 다음에 지금 뭐 문제 설명이 나왔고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네, 요 사각형 PQRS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X좌표, PX좌표가 뭐냐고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PQRS면 요 사각형을 얘기하는 건데, 그죠? 맞죠? 요 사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해야겠네요. 그죠? 자, 근데 요거를 따로따로 구하는 것도 가능해 보이는데, 이게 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보세요. 지금 이거의 작전은요. PQRS 이 직선의 방정식을 이용해서 이 점의 좌표를 구하고, 자, 큰 삼각형의 넓이는 이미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거기서 여기 1번 삼각형, 2번 삼각형, 3번 삼각형을 빼는 방식으로 요 사각형의 넓이를 표현할 겁니다. 자, 그리고 요 사각형의 넓이가 표현이 되었다면 이 넓이가 어떤 문자에 대한 표현이 되겠죠. 그죠? 예, 그리고 나서 P의 X좌표를 구한다. 최대가 될 때 뭐 이런 작전을 한번 펼쳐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요, 요 기준이 되는 거는 요 R이면 좋겠어요. 우리 요 R을 직선의 방정식의 주제입니다. A, 0이라고 하고, 맞죠? 자, 요 직선은 기울기가 얼마예요? 5분의 3이네. 5분의 3 맞죠? 그럼 요 직선은 y는 5분의 3의 x-a 이렇게 적겠습니다. 그죠? 자, 그럼 요 직선은요, 얘랑 평행하니까 마이너스 4분의 3이네요. 그래서 얘는 y는 마이너스 4분의 3의 x-a, a, 0을 지난 직선. 괜찮니? 자, 그럼 요 직선, 요 직선 나왔고, 우리 이 직선의 방정식도 구할 수 있고, 예, 요 좌표, Q좌표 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S좌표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P도 요 Q좌표가 구해졌으면 요 직선과의 교점을 잡으니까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P, Q, S의 관계식을 A로 한번 바꿔서 한번 표현을 한번 해봅시다. 자, 맨 처음에 뭐부터 할까? 저 S부터 한번 해볼까요? S부터. 자, 한번 해볼게요. 자, S를 구하기 위해서 5분의 3의 x-a 요 직선과 요 직선이요. 요 직선은 뭐가 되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4분의 3 X 맞죠? 예, 그리고 y절편이 3이니까 3. 이렇게 해서 x좌표를 한번 S의 x좌표를 한번 구합시다. 물론 A로 표현이 될 테니까 조금 복잡해질 수 있어요. 이거는 항상 이 학교는 좀 이렇게 마지막 계산 문제를 좀 복잡하게 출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거 맞춰야지 1등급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여기다가 우리 어떻게 할까요? 20을 한번 확 곱해버릴까요? 예, 20을 곱했더니 얼마가 되죠? 12에 x-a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 20을 곱했더니 마이너스 15x 괜찮니? 예, 플러스 60 이렇게 되네. 그죠? 여기다 20 곱하고 여기도 20 곱했습니다. 여기도 20을 곱했고요. 예, 좋습니다. 그럼 12x 플러스 15x 그러면은 여기가 27x 이렇게 될 것 같고요. 마이너스 12a 1로 넘기면 12a 플러스 60 이렇게 되네. 그죠? 괜찮습니까? 3으로 나눴더니 3, 9, 27, 3, 4, 12, 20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x가 9분의 4a 플러스 20 뭐 이렇게 되네. 써보겠습니다. 자, 요 좌표를 좀 색깔을 좀 쓰는 게 좋겠죠? 9분의 4에 a 플러스 5 이렇게 한번 컴마. 자, 이제 y좌표도 잡아야죠. 그죠? 자, y좌표는 x좌표를 뭐 아무데나 넣죠. 여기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4분의 3에 곱하기 9분의 4에 a 플러스 5 플러스 3 이렇게 되고요. 그죠? 자, 3, 3은 9, 4 없애고요. 그럼 마이너스 3분의 a 플러스 5 이렇게 되고 플러스 3분의 9 괜찮니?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요, 마이너스 3분의 1로 묶었더니 여기는 a 플러스 5 맞죠? 마이너스 9 이렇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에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요. 하겠습니다. 여기다 마이너스 3분의 1에 a 마이너스 4. 아이고, 벌써 벌써 복잡해질 거를 예견하고 있죠. 그죠? 이번엔 두 번째, 네, Q의 좌표를 구하겠습니다. Q의 좌표. 자, 일단은 계산 좀 한 거 지우고요. Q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네, 자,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어떤 직선식이 필요하냐면 요 직선식이 필요하죠. 요 직선. Y는 5분의 3, 5분의 3x 플러스 3, 요게 이제 뭐가 되죠? 요 직선식이고, 자, 그리고요. 마이너스 4분의 3의 x 마이너스 a, 얘가 요 직선식이죠. 괜찮니? 자, 요거에 또 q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이 방정식을 또 풀어야죠. 자, 또 20을 곱하겠습니다. 20을 곱하면 얼마가 되냐면 12x 플러스 60 이렇게 되네요. 괜찮습니까? 는 여기다 20을 곱하면은요. 마이너스 15에 x 마이너스 a 이렇게 돼요. 괜찮니? 자, 그러면 마이너스 15x 왼쪽으로 넘겨서 12x랑 만나게 하면 27x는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15a 마이너스 60 이렇게 되네요. 괜찮니? 오케이? 예, 3으로 나누면은요. 9, 3, 5, 15, 20 이렇게 되네. 그죠? 그래서 x는 9분의 5a 마이너스 20 이렇게 나옵니다. 괜찮니? 아, 네네네. Q좌표 또 정리 들어가겠습니다. 자, 9분의 5로 묶었더니 여기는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요. X좌표가. 자, Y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그죠? 여기다가, 예, 그냥 요 식에다 넣겠습니다. 자, 9, 5분의 3에 9분의 5에 a-4 맞죠? 플러스 3 이렇게 되고, 예, 3분의 1 이렇게 되니까 3분의 1에 a-4 플러스 3분의 9 괜찮니? 3분의 1로 묶으면 a-4 플러스 9 이렇게 돼서 3분의 1에 a 플러스 5 이렇게 되겠네요. 어때요? 괜찮나요? 알겠습니다. 자, 3분의 1에 a 플러스 5. 아이고, 괜찮습니까? 예, 일단 두 점 잡았어요. 두 점 잡았어요. 자, 이제 부지런히 이제 P좌표만 잡으면 어떻게 풀 것 같습니다. 자, P좌표는 어떻게 잡냐면 지금 얘 Q랑 어때요? Y좌표가 같죠? Q랑 Y좌표가 같으니까 자, 얘는 3분의 1에 A 플러스 5를 Y좌표로 하시고 괜찮습니까? X좌표는 어디다 넣을까? 아까 여기다 넣었던 그거 넣을 거 그랬다. 그죠? 자, 요 직선에다 넣겠습니다. 요 직선에다가. 요 직선이 y는 마이너스 4분의 3의 x 플러스 3이었잖아. 그죠? 맞니? 자, 그럼 요 y 대신에 요 값 3분의 1의 a 플러스 5를 넣겠습니다. 3분의 1의 a 플러스 5 이렇게 하고요. 마이너스 4분의 3x 플러스 3 이렇게 하겠습니다. 괜찮니? 괜찮습니까? 자, 우리 x를 구하는 게 목적이니까 4를 한번 곱해볼까요? 4를 곱하면 12를 그냥 곱해볼까요? 12를 곱하면 얘는 얼마가 되죠? 예, 4의 a 플러스 5 이렇게 되고요. 여기 마이너스 9x 이렇게 되고요. 플러스 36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어때요? 괜찮나요? 저 정리를 합시다. 마이너스 9x 남겨놓고 4a 플러스 20이 되는데 마이너스 36 이렇게 했다고 쳐봅시다. 그럼 4a 마이너스 16 이렇게 되고요. 그죠? 여기 마이너스 9x가 돼서 x는 네, 마이너스 9분의 4에 4로 묶었으니까 a 플러스 4 뭐 이렇게 되겠네요. 마이너스 9분의 4에 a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그죠? 자, 다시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정리하죠. 마이너스 9분의 4에 괄호 열고, 와, 너무 복잡하네요. 그죠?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마이너스 9분의 4에 a 마이너스 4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정리를 시작을 해야죠. 아이고, 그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뭐 할 거냐면 일단은 가장 큰 삼각형 넓이부터 삼각형 ABC부터 시작을 할 건데, 얘는 2분의 1 곱하기 맞죠? 9 곱하기, 자, 이거 4에서 마이너스 5까지가 9고요. 여기가 3 이렇게 되니까 2분의 27 이렇게 됐어요. 그죠? 이거는 뭐 무리 없이 풀 수 있고, 그 다음에 1번부터 삼각형 AQP부터 한번 또 해보죠. 삼각형 AQP 하면, 자, 일단은 네네네. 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밑변은 자, 마이너스 9분의 4에서 요거를 빼야 되는 상황이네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9분의 4 마이너스 9분의 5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9분의 9 이렇게 되네요. 괜찮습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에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네. 요게 밑변이에요. 밑변. 헷갈릴까봐 괄호치겠습니다. 곱하기 높이도 한번 해볼까요? 높이는 어떻게 되냐? 자, 높이는 어떻게 되죠? 3에서 요걸 빼는 거죠. 그죠? 여기다 계산을 좀 하고 올까요? 자, 3 빼기 3분의 1에 a 플러스 5 이렇게 되는 거 맞나요? 괜찮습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 네, 마이너스 3분의 1 a, 예, 플러스 3 마이너스 3분의 5, 그죠? 그럼 얘가 3분의 9에서 5를 빼는 거니까 3분의 4가 되네요. 3분의 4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a 플러스 3분의 4 이렇게 되네요. 괜찮니? 자, 그러면은 여기다 써볼까요? 예, 3분의 1에 4 마이너스 a 뭐 이 정도. 괜찮니? 자, 곱하기 2분의 1까지 해야겠다. 그죠? 그죠? 계산한 것도 살짝 지워주고 이걸 정리를 좀 하면, 자, 어디 보자. 자, 예, 요거 마이너스 넣으면 얘가 뭐가 돼요? 4 마이너스 a 되고, 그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6분의 1에 4 마이너스 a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자, AQP 잡았습니다. 얘는 뭐 해야 돼요? 이번에는 Q, B, R, U 넓이 표현해야겠네요. 그죠? 괜찮습니까? 자, 그죠? 복잡하죠? 2분의 1 곱하기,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 RB의 길이는 A 플러스 5가 되고요. 높이는 얼마가 되냐면 3분의 1에 A 플러스 5 이렇게 되네. 아, 이건 좀 그래도 비교적. 그죠? 그래서 6분의 1에 A 플러스 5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됐고요. 삼각형 SRC. 자, SRC 한 번만 해봅시다. 자, 얘는요. 2분의 1 곱하기, 자, CR의 길이가 4-a가 되는 거고요. 4-a 곱하기 높이는 마이너스 3분의 1에 a-4. 그러니까 선생님 또 3분의 1에 4-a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죠? 그럼 6분의 1에 4-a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계산. 요 1번, 2번, 3번 더한 거를 2분의 27에서 빼는 거잖아. 그게 목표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거 세 개를 더하려고 해요. 왜냐면 6분의 1이 지금 공통으로 묶여서 나쁘지 않아요. 그죠? 자, 그러면은 네. AQP랑 예, SRC랑 넓이가 똑같군요. 일단은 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냥 전개할게요. 자, 한번 해볼게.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자, 요것도 똑같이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 이렇게 되고요. 얘는요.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10a 플러스 25 이렇게 되네. 괜찮니? 자, 그러면 요거 정리하면 6분의 1에요. 3a제곱 괜찮습니까? 예, 마이너스 6a 플러스 3, 아니요. 4, 5, 12, 예, 됐습니다. 플러스 57 이렇게 되겠네요. 어때요? 괜찮습니까? 2분의 27에서 이것도 아예 그냥 6분의 1로 만들어 버릴까요? 예, 곱하기 3, 곱하기 3 하면 6분의 81 이렇게 되나요? 괜찮습니까? 그러면 ABC에서 이걸 뺀다 생각해서 6분의 1로 묶으면 6분의 1에 맞죠? 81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6a 마이너스 57 이렇게 되네. 그죠? 괜찮니? 자, 요거 정리를 또 마저 하면 6분의 1에 마이너스 3a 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24 이렇게 됩니다. 그죠? 이해가 돼요? 예, 괜찮습니까?
자, 마이너스 3 또 묶어내면 마이너스 6분의 3, 2분의 1 쓸게요. 그럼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8 이렇게 돼요. 아, 힘들다. 그죠? 자, 그런데 여기 봐봐. 요거 대칭축이 지금 위로 볼록한 이런 그림이 될 텐데. 그죠? 그림이 너무 안 예쁘죠? 네, 이런 그림이 될 텐데. 요 대칭축이 얼마가 되는 거야, 대칭축이. A가 1일 때, A가 1일 때 어때요? 가장 큰 값을 갖는다. 여기까지 괜찮네. 열심히 계산을 했는데 결국은 A가 1이 나왔네요. 그죠? A가 1일 때 최대값을 갖습니다. 그러니까 요 값이 1일 때 요 사각형의 넓이는 최대가 된다. 이렇게 되고, 그때 P의 X좌표를 물어봤으니까 여기다 1을 넣어요. 1을 넣으면 얼마가 돼요? 여기다 계산 끝까지 꼼꼼하게 합시다. 자, 여기다 1을 넣었더니 마이너스 9분의 4. 자, 집중하세요. 곱하기 여기다 1을 넣었더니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3 이렇게 돼서 플러스 만들고 3에서 정답은 3분의 4, 4번이 답이 되는. 와우, 그죠? 재밌죠? 재밌죠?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요 계산이 좀 꼼꼼하게, 어차피 1등급을 구분하는 문제는 필요하고 좀 계산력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어차피 지필시험은 선생님이 틀리라고 내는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죠? 자, 이런 것 마저 맞히면 우리 고득점, 예, 고등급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